한 편의 뮤지컬이 사십사 년간 굳게 닫혀있던 한 여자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뉴욕에 사는 대학 강사 에밀리는 한국 문화에 대해 완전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친구 안나가 아무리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추천해도 그 나라는 너무 멀고 낯설어라며 단호히 거절했죠. 그런 에밀리가 마지못해 따라간 브로드웨이 극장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로봇이 주인공인 한국 뮤지컬을 보던 에밀리는 어느새 눈물을 흘리고 있었거든요. 과연 무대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리고 이 경험이 에밀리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았을까요? 편견에 사로잡혀 있던 한 사람이 진정한 문화의 아름다움을 발견해가는 감동적인 여정을 지금 시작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맨해튼 어퍼 이스트 사이드의 작은 카페, 따뜻한 오후 햇살이 창가 테이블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커피잔을 두 손으로 감싸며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대학에서 영문학을 가르치는 그녀에게 이런 여유로운 시간은 소중했습니다. 에밀리, 너 정말 사랑의 불시착 봤어야 했는데. 안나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현빈이 패러글라이딩 하다가 북한에 떨어지는 장면부터 완전히 빠져들었어. 그리고 손예진 연기도 정말. 에밀리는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안나와는 대학 시절부터 함께한 오랜 친구였지만 요즘 만날 때마다 나오는 이야기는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 한국 음식뿐이었거든요. 안나, 제발 또 한국 얘기야? 에밀리가 피곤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나라는 그냥 너무 멀고 낯설어. 솔직히 이해가 안 가. 안나는 실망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에밀리, 너는 정말 편견이 심해. 한국 문화가 얼마나 깊이 있고 아름다운지 알면 알고 싶지도 않아. 에밀리가 단호하게 말을 끊었습니다. 나한테는 셰익스피어, 디킨슨, 헤밍웨이가 있으면 충분해. 굳이 머나먼 아시아 나라 이야기까지 들을 필요는 없잖아. 카페 안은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안나는 에밀리의 완고한 태도에 마음이 아팠지만 동시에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죠. 언젠가는 에밀리도 한국 문화의 매력을 알게 될 거라고 말입니다. 에밀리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왜 안나는 그렇게까지 한국에 빠져 있을까요? 평소 취향이 비슷했던 친구가 갑자기 이해할 수 없는 문화에 매료되어 있다는 게 당황스러웠어요. 안나는 예전에는 프랑스 영화나 이탈리아 소설을 좋아했는데 언제부터인가 한국 이야기만 하고 있었거든요. 안나, 정말 이해가 안 가. 에밀리가 다시 말했습니다. 한국이 뭐가 그렇게 특별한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서구 문화만으로도 평생 공부해도 모자랄 텐데. 안나는 에밀리를 안타까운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에밀리, 너는 아직 진짜를 못 본 거야. 한국 문화 속에는 우리가 찾던 감정의 깊이가 있어. 특히 인간관계를 그리는 방식이 정말. 그만해, 안나. 에밀리가 손을 들어 말을 막았습니다. 나는 정말 관심 없어. 한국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내 삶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야. 일주일 후 안나는 에밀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에밀리, 이번에 브로드웨이에 한국 뮤지컬이 올라왔대. 메이비 해피엔딩이라는 작품인데 로봇이 나오는 거야. 로봇? 거기다 한국? 에밀리는 즉석에서 거절했습니다. 난 패스할게. 하지만 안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에밀리, 너 브로드웨이 뮤지컬은 좋아하잖아. 그냥 뮤지컬이라고 생각하고 가자. 공연 끝나면 내가 좋아하는 그 이탈리아 레스토랑에서 밥 사줄게. 에밀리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사실 요즘 학교 일로 스트레스가 많았거든요. 새 학기 준비와 연구 논문 때문에 밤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정말 한국 얘기는 안 할 거지? 에밀리가 조건을 걸었습니다. 약속해. 그냥 뮤지컬 보고 맛있는 거 먹자. 안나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결국 에밀리는 마지못해 승낙했습니다. 브로드웨이 극장가를 걸으며 에밀리는 여전히 내키지 않는 표정이었죠. 극장 앞에서 안나를 기다리며 에밀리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그럼 안나도 더 이상 한국 얘기는 안 하겠지. 극장 로비에 들어서자 에밀리는 의외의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관객들 대부분이 백인이었고 연령대도 다양했어요. 젊은 커플부터 중년 부부까지 모두들 기대에 찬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에밀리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이 뮤지컬 토니상도 여러 개 받았어. 평론가들 반응도 정말 좋고. 안나가 설명했습니다. 에밀리는 프로그램을 받아들며 훑어봤습니다. 작곡가와 작사가 이름이 한국식이었지만 연출진에는 브로드웨이에서 유명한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브로드웨이니까 어느 정도는 괜찮겠지. 에밀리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좌석에 앉으며 에밀리는 안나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정말 기대 안 해. 그냥 너 때문에 온 거야. 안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알아. 하지만 분명 놀랄 거야. 이 작품은 정말 특별해. 무대 조명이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에밀리는 마지못해 무대를 바라봤습니다. 속으로는 시계를 보며 언제 끝날지 계산하고 있었죠. 극장 안으로 들어서자 무대가 서서히 밝아졌습니다. 서울의 밤 풍경이 무대 위에 펼쳐지고 네온사인들이 깜빡이며 도시의 고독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에밀리는 처음 보는 한글 간판들을 바라보며 묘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무대 중앙에 작은 아파트 세트가 등장했고 그 안에서 로봇 올리버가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처음엔 시큰둥했지만 올리버가 화분에 물을 주며 이건 화분이야 라고 말하는 장면에서 뭔가 다른 감정을 느꼈습니다. 분명 이해는 안 가는데 묘하게 따뜻해. 에밀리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로봇이 주인공인 이야기라니 처음엔 황당했지만 점점 무대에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올리버와 클레어 두 로봇이 만나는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서로 다른 모델의 로봇이지만 둘 사이에 흐르는 감정은 너무나 인간적이었습니다. 에밀리는 안나를 힐끗 쳐다봤습니다. 안나는 이미 무대에 완전히 몰입해 있었죠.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와 영어가 섞인 가사였지만 멜로디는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에밀리는 자신도 모르게 무대 위 배우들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올리버가 부르는 솔로 넘버에서 에밀리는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로봇이 느끼는 외로움과 사랑에 대한 갈망이 노래를 통해 전해졌거든요. 가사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감정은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에밀리는 프로그램을 다시 펼쳐봤습니다. 이 뮤지컬의 배경이 되는 한국 사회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었어요. 고도로 발달한 기술 문명 속에서도 여전히 외로운 현대인들의 이야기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로봇 이야기가 아니네. 에밀리는 깨달았습니다. 이 작품은 현대 사회의 고독과 연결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을 담고 있었어요. 일막이 끝나고 휴식 시간이 되자 에밀리는 안나에게 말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네. 안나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이막이 진짜야. 에밀리는 로비에서 다른 관객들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모두들 작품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한 중년 남성이 아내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런 깊이 있는 뮤지컬이 한국에서 나왔다니 정말 놀라워. 이막이 시작되면서 올리버와 클레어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두 로봇은 서로의 상처를 위로하며 진정한 연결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클레어에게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죠. 나는 곧 폐기될 거야. 클레어가 올리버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모델은 더 이상 생산되지 않아. 부품도 없고. 에밀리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로봇의 이야기인데 왜 이렇게 슬플까요? 무대 위에서 올리버가 클레어를 붙잡으려 하지만 결국 놓아줘야 하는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관객석은 고요했습니다. 극장 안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두 숨을 죽이고 무대를 바라보고 있었죠. 에밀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어느새 눈가가 촉촉해져 있었거든요. 나 왜 이 장면에 이렇게 마음이 아프지?
에밀리는 당황스러웠습니다. 한국 뮤지컬에 대한 편견이 있었던 자신이 이렇게까지 감정이입을 하고 있다니요. 클레어가 마지막 노래를 부르는 장면에서 에밀리는 결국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국어 가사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절절한 감정은 언어를 초월해 마음에 닿았습니다. 특히 클레어가 사랑한다는 건 무엇일까라고 묻는 장면에서 에밀리의 마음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로봇이지만 인간보다 더 순수하고 깊은 사랑을 나누는 두 존재의 이야기가 너무나 아름다웠거든요. 에밀리는 핸드백에서 티슈를 꺼내며 자신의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울고 있었을까요? 주변을 둘러보니 많은 관객들이 같은 상태였어요. 한 할머니는 아예 소리내어 훌쩍이고 있었습니다. 올리버가 클레어를 보내주는 마지막 장면에서 에밀리는 더 이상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가야 해, 클레어. 하지만 나는 기억할게. 영원히. 올리버의 대사가 가슴 깊숙이 박혔습니다. 안나가 에밀리의 손을 조용히 잡았습니다. 에밀리는 안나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이해했다는 뜻이었습니다. 무대가 어두워지면서 관객석에서는 한동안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박수가 터져나왔죠. 에밀리도 일어서서 박수를 쳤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박수였어요. 커튼콜이 끝나고 박수 소리가 잦아들었습니다. 관객들 대부분은 여운을 느끼며 하나둘 자리를 떠났지만 에밀리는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마치 다른 세상에 다녀온 것 같은 기분이었거든요. 안나가 조심스럽게 에밀리를 바라봤습니다. 어땠어? 에밀리는 한참 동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지금까지 한국 문화에 대해 가졌던 생각들이 완전히 뒤바뀌고 있었거든요. 안나. 에밀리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나 한국을 너무 몰랐어. 안나는 놀라면서도 기뻤습니다. 말했잖아. 한국 진짜 대단한 나라라고. 그동안 내가 그렇게 추천해줬는데 나는 왜 그렇게 고집을 부렸을까? 에밀리는 후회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뮤지컬 정말 아름다웠어. 로봇 이야기인데 이렇게 인간적일 수가 있구나. 두 사람은 극장을 나서며 오랫동안 대화를 나눴습니다. 에밀리는 처음으로 한국 문화에 대해 진지하게 질문했습니다. 안나는 그런 에밀리를 보며 진심으로 기뻤죠. 에밀리, 이건 시작일 뿐이야. 한국에는 정말 많은 보석 같은 작품들이 있어. 안나가 말했습니다. 극장 밖 브로드웨이 거리를 걸으며 에밀리는 계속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방금 본 뮤지컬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깊은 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안나, 이 뮤지컬 작가가 누구야? 에밀리가 물었습니다. 원래는 한국의 젊은 작곡가들이 만든 작품이야. 그런데 브로드웨이에 올리면서 더 발전시킨 거지. 안나가 설명했습니다. 에밀리는 감탄했습니다. 한국에서 이런 수준 높은 창작 뮤지컬이 나온다는 게 정말 놀라워. 나는 왜 이런 걸 모르고 있었을까? 두 사람은 근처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에밀리는 처음으로 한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을 드러냈어요. 안나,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감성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에밀리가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안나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질문이라는 듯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건 한국 사람들만의 특별한 정서가 있기 때문이야. 한국어로 한이라고 하는 감정인데. 그날 밤 에밀리는 집에 돌아와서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검색창에 코리아를 타이핑했죠. 마우스 커서가 검색 버튼 위에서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검색 결과가 나타나자 에밀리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안나가 추천했던 모든 것들이 화면을 가득 채웠거든요. 기생충, 미나리, 오징어게임, 방탄소년단, 폭삭 속았수다. 이 모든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켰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좁은 시각을 가지고 있었을까? 에밀리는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영문학 교수로서 다양한 문화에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학생들에게 가르치면서도 정작 자신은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던 거죠. 에밀리는 밤늦게까지 한국 문화에 대한 글들을 읽었습니다. 한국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 불과 몇십 년 만에 이룩한 놀라운 발전, 그리고 그 과정에서 꽃피운 독특하고 깊이 있는 문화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이라는 감정에 대한 설명을 읽었을 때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슬픔과 그리움, 그리고 희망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 메이비 해피엔딩에서 느꼈던 그 절절함의 정체가 바로 이것이었구나 싶었죠. 에밀리는 안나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고마워, 안나. 새로운 세상을 보여줘서. 한국 영화에 대한 기사들을 읽으며 에밀리는 더욱 놀랐습니다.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받은 기생충, 아카데미상을 휩쓴 미나리, 전 세계를 열광시킨 오징어 게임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한국에서 나온 작품들이었어요. 왜 나는 이런 중요한 문화적 현상들을 놓치고 있었을까? 에밀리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특히 기생충에 대한 스필버그의 찬사를 읽고는 더욱 충격을 받았어요. 에밀리는 유튜브에서 한국 뮤지컬들의 영상을 찾아봤습니다. 메이비 해피엔딩 외에도 정말 많은 훌륭한 작품들이 있었어요. 특히 젊은 창작자들이 만들어내는 실험적이고 창의적인 작품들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새벽까지 한국 문화에 대해 공부한 에밀리는 일기에 썼습니다. 오늘 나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발견했습니다. 그동안 내가 얼마나 편협하고 오만했는지 깨달았어요. 한국 문화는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깊고 풍부합니다. 며칠 후 안나가 보내준 기사 링크를 클릭한 에밀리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가 가장 감명 깊었던 것은 이 뮤지컬이 한국을 배경으로 한 것이라고 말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기사를 읽어보니 스필버그뿐만 아니라 마틴 스코세이지, 퀘인틴 타란티노 같은 거장들도 한국 영화의 예술성을 극찬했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자신이 얼마나 큰 것을 놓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왜 나는 이제야 알게 됐을까? 에밀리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문화적 우월감이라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뼈저리게 느꼈죠. 에밀리는 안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나, 너한테 기생충 디브이디 있지? 빌려줄 수 있어? 정말? 안나의 목소리에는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에밀리, 너 정말 변했구나. 변한 게 아니라 깨달은 거야. 내가 얼마나 편협했는지를. 에밀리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사실 부끄러워. 영문학을 가르치면서도 이렇게 다른 문화에 닫혀 있었다니. 안나는 에밀리의 집으로 가방 가득 한국 영화 디브이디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함께 기생충을 봤죠. 에밀리는 영화가 끝난 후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영화를 보는 내내 에밀리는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계급 갈등을 이렇게 예술적이면서도 현실적으로 그려낸 작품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특히 반지하 집의 냄새가 상류층과 하층민을 구분하는 메타포로 사용된 부분에서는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안나, 이 영화 정말 대단해. 에밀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런 수준의 사회 비판을 이렇게 완벽한 스릴러로 만들어내다니. 안나는 에밀리의 반응을 보며 뿌듯했습니다. 이제 알겠지? 한국 영화가 왜 전 세계에서 주목받는지. 에밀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정말 무식했어. 한국을 단순히 경제 발전만 이룬 나라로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깊이 있는 문화예술을 창조하는 나라였구나. 그날 밤 에밀리는 한국 영화에 대한 해외 언론의 평가들을 찾아봤습니다. 뉴욕타임스, 가디언, 르몽드 등 세계적인 신문들이 모두 한국 영화의 혁신성과 예술성을 찬사하고 있었어요. 특히 한 영화 평론가의 말이 에밀리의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한국 영화는 글로벌한 보편성과 로컬한 특수성을 완벽하게 결합시켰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문화의 힘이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에밀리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안나가 추천해준 사랑의 불시착을 보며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윤식당을 보며 한국 음식에 대한 호기심을 키우고 있었죠. 어느 날 에밀리는 대학 동료들과 점심을 먹으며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요즘 한국 드라마 하나 보고 있는데 정말 감동적이에요. 동료들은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평소 서구 문학에만 관심을 보이던 에밀리가 아시아 문화를 언급하다니요. 에밀리, 당신이 한국 드라마를 본다고요? 한 동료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네, 그동안 제가 너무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에밀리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 문화는 정말 깊이가 있고 아름다워요. 특히 인간관계를 다루는 방식이 너무 섬세하고 따뜻합니다. 그날 저녁 에밀리는 안나와 함께 한국 음식점에 갔습니다. 김치찌개를 먹으며 에밀리는 말했습니다. 안나, 정말 고마워. 내가 아니었다면 나는 평생 이런 아름다운 문화를 모르고 살았을 거야. 안나가 에밀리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에밀리, 내가 마음을 열어줘서 나도 고마워. 좋은 것은 나누어야 더 가치가 있는 법이니까. 에밀리는 그날 밤 일기에 썼습니다. 안나가 내게 보여주려 했던 세상을 나는 그동안 거절했지만 결국 무대 위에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그냥 재미있는 나라가 아니라 나를 울리고 껴안아주는 나라였습니다. 이게 진짜 해피엔딩이죠. 나는 한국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가 누군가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 제 이야기를 통해 조금이라도 전해졌으면 합니다. 몇 주 후 에밀리는 자신의 영문학 수업에서 특별한 강의를 열었습니다. 문화 간 소통과 편견 넘어서기라는 주제였어요. 학생들 앞에서 에밀리는 자신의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아시아 문화, 그 중에서도 한국 문화에 대해서 말이죠. 에밀리가 강단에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 편의 뮤지컬이 제 인생을 바꿔놨어요. 학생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에밀리를 바라봤습니다. 평소 고전 문학만 다루던 교수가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신기했거든요. 메이비 해피엔딩이라는 한국 뮤지컬을 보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예술은 국경을 초월한다는 것을, 그리고 편견이 얼마나 많은 아름다운 것들을 놓치게 만드는지도요. 에밀리는 학생들에게 과제를 냈습니다. 자신이 편견을 가지고 있던 문화나 예술 장르를 하나 선택해서 실제로 경험해보고 보고서를 쓰는 것이었어요. 여러분도 저처럼 새로운 세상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편견의 벽을 넘어서면 훨씬 풍부하고 다채로운 세상이 기다리고 있어요. 수업이 끝난 후 한 학생이 에밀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교수님, 저도 한국 드라마 하나 추천해 주세요. 에밀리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사랑의 불시착부터 시작해보세요. 분명 놀라실 거예요. 그날 에밀리는 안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나, 오늘 내 학생들한테 한국 문화 이야기를 했어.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어. 에밀리, 너 정말 완전히 달라졌구나. 안나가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래, 나도 이제 한국 문화의 전도사가 된 기분이야. 에밀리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나한테 해준 일을 이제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하고 있어. 몇 달 후 에밀리는 안나와 함께 다시 브로드웨이에 갔습니다. 이번에는 새로 올라온 한국 뮤지컬 시라노를 보기 위해서였죠. 극장에 들어서며 에밀리는 감회가 깊었습니다. 여기서 내 인생이 바뀌었지. 에밀리가 중얼거렸습니다. 공연이 시작되자 에밀리는 처음 메이비 해피엔딩을 봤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마음으로 무대를 바라봤습니다. 이제는 한국 문화의 깊이와 아름다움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거든요. 시라노의 마지막 장면에서 에밀리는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당황스럽지 않았어요. 이것이 한국 문화가 주는 감동의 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요. 공연이 끝나고 두 사람은 극장을 나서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안나, 정말 고마워. 내가 아니었다면 나는 여전히 좁은 세상에 갇혀 살고 있었을 거야. 에밀리, 이제 우리는 진짜 같은 세상을 보고 있어. 안나가 에밀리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에밀리는 그날 밤 마지막 일기를 썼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통해 나는 진정한 열린 마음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도 알게 되었어요. 이제 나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 문화는 정말 아름답다고. 그리고 그 아름다움은 국경과 언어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의 마음에 닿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